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제십팔 장 오늘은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사십일 절부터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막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구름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마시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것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가더라.
아멘. 성경 말씀 중에 많은 기적과 표적의 말씀이 나오지만 오늘 말씀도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음, 여러분, 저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을 뵙습니다. 아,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을 뵙다 보니까 성경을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은 어디에 있을까? 내 삶 속에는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얼마나 많은 위험 요소가 우리 주위에 있습니까? 그 많은 위험 요소 중에서도 매일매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느끼십니까? 만약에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기적은 어느 특별한 상황, 상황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우리가 그 기적을 느끼고 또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요 말씀 한 구절만 어, 이런 일이 있었어. 어, 정말 이런 사람이었어 엘리야가. 뭐 이렇게 우리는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 중에 하나겠죠.
왜냐하면 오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이와 다르지는 않습니다. 조금 현, 현재적인 상황, 현상적인 상황에서 좀 특별한 것 외에는, 그죠? 그렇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그 현장을, 그 현실을 조금 더 하나님이 드러나게 했을 뿐이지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이런 특별한 상황들을 그냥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특별한 일을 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어 이건 하나님의 기적이야, 요거만 취급하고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의 기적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내버려 두는 것처럼 생각하는 마음은 조금 우리가 좀 하나님의 손길을 약하게 보지 않나 싶어요. 자, 여러분 한번 말씀 좀 보죠. 엘리야가 아합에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엘리야의 모습이 저는 좀 부럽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자신 있는 말씀을 할 수 있을까? 늘 말씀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야, 이렇게 당당하고 이렇게 확신 있으려면 도대체 어떤 마음이, 어떤 생각이, 어떤 걸 보아야 이럴 수 있을까? 왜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같이 다녔다가 예수님 돌아가시는 거 보고 다 도망갔잖아. 그죠? 자신 있습니다. 아합은 먹고 마시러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엘리야는 땅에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합니다. 아합은 먹으러 가고 엘리야는 기도하러 가고. 여러분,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이 무릎에 넣고라고 하는 것은 웅크리다, 이런, 이런 뜻입니다. 웅크리다, 구부리다. 그러니까 몸이 웅크린 겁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웅크린 겁니다. 아, 이거, 이, 저는 내가 언젠가 이 말씀 드렸지만 이 자세는, 이 말씀 자체가 사실 성립이 안 되는 말, 인간의 기본적인 몸은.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웅크리고 있는 기도하는 자세는 늘 이런 자세가 아니었을까? 아니면은 엘리야의 외적인 모습은 굉장히 왜소했을 것 같습니다. 뭐 금식하는 것이 아마 그의 삶의 태반이었을 것이고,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는 이 자세가 나오지 않거든요. 여러분 무릎 꿇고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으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되는 거 일인지. 그러니까 늘 엘리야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그 사원에게 이야기합니다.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알리라는 거죠.
바라보고 말하되 말하되 아마를 항상 말하죠. 어떤 근거를 가지고 하는 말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너는 봐라. 엘리야는 기도하고 그의 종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지중해 쪽을 바라보고 와서 말하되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래, 일곱 번까지 그래라. 그 일곱 번의 시간차가 얼마나 걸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종은 계속해서 올라가서 봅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엘리야는 기도하죠. 비 오기를 기다려. 기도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처럼 비 오기를 간절히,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두 단어를 반복해서 제가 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προσεύχομαι, προσευχέ라고 하는 단어를 연달아 쓰면서 어떻게 엘리야가 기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처에서 그는 계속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리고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상달된 것을 말합니다. 지금 엘리야는 그런 모습이 있죠. 왕, 왕인 아합한테 이야기하고, 그리고 백성들은 물이 없어 곡식을 거두지 못하고 농작물을 거두지 못하니 그의 처절함은, 백성들의 그 현실은 너무너무 강팍했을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 그가 말합니다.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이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엘리야, 맑은 하늘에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엘리야. 저는 이런 모습이 멋있다는 거예요. 이야, 어떻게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 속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을까? 또 손바닥만한 구름 있나이다라고 하는 종의 말을 듣고 어떻게 엘리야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깨달았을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줄 알잖아요. 근데 우리는 평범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다면, 알 수 있다면, 그걸 선포할 수 있다면, 하나님 그런 모습들이 아름답다는 거죠. 부럽다는 거죠. 엘리야의 영성, 뭐 이런저런 말을 다 갖다 붙여도 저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럽기도 하고. 종이 와서 얘기하겠죠. 선생님, 지중해 지금 하늘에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 떴습니다. 그래, 알았다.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지. 그리고 뭐라고 말해요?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않도록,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라. 이렇게 말해요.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를 보고 엘리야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엄청난 폭우가 내릴 것까지 예언하고 빨리 비에 맞지 않도록 그 악한 우상숭배 왕까지도 배려하는 엘리야의 모습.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여러분, 우리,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평범한 하루의 일상 속에서 이런 하나님의 손길을 하, 깨달을 수만 있다면 그보다 더 담대함이 있을까요? 그리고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집니다. 엘리야는 말했고 엘리야는 보았고 엘리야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도 엘리야의 귀에 스쳐가는 게 없습니다. 말소리 속에 뭘 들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딱 깨닫는 거예요. 말만 들어도 딱 아는 거예요. 이게 거짓인지 진실인지. 보기만 해도 딱 아는 거예요. 엘리야는 종의 말을 듣고 그냥 딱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물론 그 전에 하나님께 이제 내가 큰 비를 내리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 뭐 엘리야가 뭐 이상 기후, 기후 관측사도 아니잖아요. 사람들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귀, 들을 수 있는 귀, 사람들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어둠의 세력의 주관자들이 난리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과 귀. 저는 이런 게 아름답다는 거죠. 이런 걸 볼 수 있는 아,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나. 외쳤고 들었고 확신했고, 그리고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납니다. 하늘이 캄캄해집니다. 큰 비가 내리는지라. 엘리야는 기도하다가 빗방울을 맞았겠죠.
그리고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잇사갈 지파의 한 성읍이기도 합니다. 원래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종자를 뿌리다라고 하는 이, 이 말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사, 잇사갈 지파의 성읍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 지역으로 가는. 그리고 사십육 절은 우리가 <laughs> 생각할 수도 없는 말씀을 기록해놨습니다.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어요. 마차를 타고 가는 아합, 그리고 그 앞에서 마차보다 마차와 같이 달려가는 엘리야. 여러분, 이런, 이런 모습을 아합한테 보여주는 이유는 뭘까요? 엘리야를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러는 것은 절대로 아닐 겁니다. 아마 아합은 우리 앞에 앞에 십팔 장 보면 싸우잖아 서로. 야, 너의 아버지와 너의 집이 이렇게 나라를 망가뜨렸지. 그때 또 아합은 아유 네가 이 나라를 망가뜨렸지. 서로 이랬잖아요. 우상숭배로 점철되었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으로 참 하나님이신 것을 모르고 잃어버렸던 이 우상숭배자 아합, 그리고 온 백성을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만들었던 자 아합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엘리야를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죠. 엘리야는 그렇게 쓰임받는 것에 그냥 만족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엘리야가 뭘 엘리야를 하나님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합 앞에서 마차보다 빨리 달리게 하는 그거는 아닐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위대해서가 아니고 내가 너무나 못났지만 이런 못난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 손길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정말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여러분 보여요. 보입니다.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성도 섬기는 일을 아, 이렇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게 보인다니까요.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들은 얼마나 복된 삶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쓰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을 절대로 힘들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나님이 형통한 길을 열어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왜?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하니까.
여러분, 엘리야는 엘리야의 위대함이 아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합에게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너의 우상을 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죠. 그 메시지가 지금 자기 앞에서 막 벌어지고 있는데도 아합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누군가를 통해서 막 이루어져도 우리는 아이 그러면 그렇죠, 아이 그럴 수 있지 않겠어 라고 하는 인간의 그런 완악한 말로 대변하고 있는 우리의 현실, 그리고 나, 그것밖에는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여러분들의 영적으로 분별력이 좀 성숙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믿음을 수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세요. 저는 이 기도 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종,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나이가 먹고 한참 백수가 돼도 이 들을 수 있는 귀를 저한테 주셔서 잘 분별하고 지혜롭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여러분 삶의 주위에 증거되어지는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주신 하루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향기를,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분별력을 주시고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며 들으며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